푸리나엔 백출 강의실에서 가차 해봤다. 강의실에서? 강의실에 혼자 남아있네. 앞에 누구 있는 것 같긴 한데 저기 앞쪽에 누구 한 명 앉아있긴 한데? 아, 아예 혼자 있는 건 또 아니구나. 오페라 하우스인가 이러고 있어. <laughs> 아무튼 노란색 나왔고요. 샤를로트. <laughs> 방금 렉 걸린 거 뭔데? 야, 소리 없는 아우성이 느껴진다. 우와 하면서 막 좋아하는 거 느껴진다. 주변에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제 들키면 안 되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야 되잖아. 지금 스타라이트 교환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방금 20뽑이었지? 설마 여기서 뽑는 거 아니지?
Nope.
어림도 없죠. <laughs> 야 임마, 이게 얼마짜린데 여기 비싼 거를 그렇게 그냥 떨어뜨리면 어떻게, 그거 깨졌으면 어떡하려고. 만수르인데. 만수르였으면은 방금 거기에서 이렇게 안 뜬 거 같다가 저렇게 화 안 내지. 그러니까 픽돌 안 나고 푸리나 뽑은 거에 감사해야지. 저기서 왜 화를 내고 앉아있어? 누군가한테는 저것도 기만질이에요. 아시겠어요? 푸리나 뽑기. 어디서 바람 소리가 자꾸 들려. 공항 근처에서 사니? 이건 68이고요. 이번에 나오겠네 그럼. 78이니까. 다시. 78에도 안 나온다고? <laughs> 오케이, 떴고. 짜잔. 아. <laughs>
What the fuck?
존나 감정적인 what the fuck이었다. <laughs> 야, 마지막에 what the fuck만 한번 다시 들어볼래.
What the fuck?
<laughs> 존나 귀엽다. 네, 어찌됐건 확천을 얻었네요. 축하드립니다. 생일인 동생의 운을 받아 푸리나 뽑기. 아, 한번 봅시다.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옆에 강한 나라 새해 픽업 부적. 위에는 뭔지 모르겠고 이건 뭐야? 여기에 보면은 이제 허접신 아쿠아 사진까지 띄워놓고 이러고 뽑고 있네. 정성이 갸륵하네요. 자, 이랬는데 과연 나올 것인가?
좋아, 가자. 어, 씨발 어딨어? 여기 있다. 한 번에 다 바꿔! 다 바꿔!
와, 78개 많이도 바꿨다.
좋았어, 가자.
PV 틀어놓은 거야?
빨리. 씨발 나올 리가 없지.
야, 얘 아쿠아 때문에 뭐가 뜨는지 안 보이잖아.
다시, 다시. 카메라 흔들지 마!
<laughs> 뭐야, 왜 이래?
누구야? 콜레이야?
본인도 못 보고 있어. 아, 존나 흔들리네. 멀미날 것 같아.
번개 북드. 지금쯤이면 나올 때 됐겠지? 천장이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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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씨발 나이스!
오! <laughs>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아, 옆에
뽑았어! 뽑았어!
미친.
뽑았어!
동생 같이 흥분해가지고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나왔다고! 이 존재했어!
정신 나갈 것 같네.
씨발 나이스! 이제 꺼져!
원숭인가? 옆에 동생은 왜 때리고 있어? 나왔다고 하면서 같이 좋아해주고 있는데 그 동생을 막 때리고 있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버리고 푸리나를 뽑았다고 합니다. 축하드리고요. 본인도 스스로가 원숭이 같다는 거 알고 있었나봐. 고맙다 이러고 있네. 심지어 동생 생일이었는데 때린 거야? 야, 동생 걸 뽑아주지는 못할 망정 동생 생일에 동생 운을 뺏어가고 있어. 개쓰레기네 진짜. 야, 시끄러움 주의 푸리나 가차.
아, 제발요, 뽑게 해주세요.
뭐야?
간다. 60년 차. 잠깐만, 잠깐만. 그 전에. 이거 틀어놓고.
이거 리액션 한답시고 혼잣말하는 거 존나 웃기다니까 진짜.
우와!
어우씨. 뽑았나봐. 아, 예, 멀미 날 것 같아요.
어, 대박. 오, 샤를로트까지 대박.
바퀴벌레 나옴.
미친, 나 뭐야? 나 뭐야? 들어가자.
용량 때문에 무기법까지 못 넣었고 무기법은 내 망했어요 이러고 있네. 네, 아무튼 내 소리 지르는 모습이 아주 그냥 되게 행복해 보이네. 방금 전에는 원숭이였다면 이번에는 돌고래셨네요. 이상하게 푸리나를 뽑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동물이 되어가는 것 같아. 고라니, 아 맞아, 고라니도 저런 소리 내지. 맞아. 오늘 점심시간 4.2 푸리나 가챠 친구의 절규.
자, 30, 일단 30 추정.
30 추정이야? <laughs> 확실하게 계산 안 해?
진짜 빵스링.
아니 기록을 보면 되잖아.
자,
아무튼 뽑았고요.
다이루크! 다이루크 형님.
아 <laughs> 이거지.
아니야.
아 이게 게임이지.
어머, 샤를로트 축하해요. 어머. 어머, 4, 50년 차에 샤를로트 너무 축하해.
친구들 옆에서 놀리는 거 존나 웃기네.
아, 푸리나 1돌이 그렇게 사기래.
자, 혼돈의 중1 푸리나 뽑기. 뭐로 찍고 있는 거야? 흔들림이 없는 거 보니까 사람이 잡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좌우반전도 시켜놨네. 잘 보이지도 않네. 뭐야, 좋아하는 거야? 뭐야? 푸리나 뽑은 거잖아. 왜 던져? 아니 좋아하면 좋아했지 왜 던져? 누가 보면은 <laughs> 원하는 거 안 뽑은 줄 알겠네. 좋아하는 거 뽑았잖아. 왜 화내? 이건 뭔데? 아 이거 반응이야? 아니 그니까 지금 네가 하고 있는 반응은 있잖아, 좋아하는 반응이 아니야. 누가 봐도 되게 싫어하는 반응인 것 같거든. 뭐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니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푸리나 뽑기 영상.
아. 와, 두 개나 나왔네, 샬로트.
아니 이거 화면을 있잖아, 조금 더 뒤에서 찍어주면 안 될까? 뭐가 나온지 안 보이거든요 선생님.
제발.
촬영이 기본이 안 돼 있어. 봐봐, 안 보이잖아. 뭐 나왔는데. 너 혼자만 알고 있으면 다예요. 결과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보여줄 생각인 것 같으니까.
제발, 제발.
노란색 나왔나 본데?
아! 이 개 같은 픽들.
<laughs>
아, 샤를로트 너무 많이 나왔어.
되게 담담한 분노다. 내가 봤을 땐 이거 영상 길이 보니까 이것도 되게 고봉밥으로 뽑은 것 같아. 어?
아, 겨우 나왔네. 아, 진짜. 와, 진짜 다 썼네, 진짜. 아, 진짜.
<laughs> 뭐랄까 이렇게 감정을 엄청 표출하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촬영도 하고 있고 리액션을 좀 올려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뭔가 기계적으로 나오고 있긴 한데 평소에 감정을 이렇게 막 드러내는 타입은 아닌가 봐. 아무튼 결국엔 뽑긴 뽑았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각청이도 키우면은 나름 괜찮아요. 재밌기도 하고. 우리 청이가 어때서 예쁘잖아. 자, 치치야 사랑해. 야, 제목에서 치치야 사랑해라고 적혀있으면은 치치 뽑았다는 소리 아니야?
오, 야, 뭐야?
제목에서 스포를 하면 어떡해.
잠깐만. 오, 씨. 야, 뭐야, 뭐야.
<laughs> 던지는 거 존나 웃기네. 절망한다, 절망한다. 아, 처량한 뒷모습. 그녀의 처량한 뒷모습.
<laughs> 야, 핸드폰 때리면 어떡해. 고장나면 어떡하려고. 아무리 치치 나온 게 억울하고 그렇다고 해도 저 핸드폰이 더 비싸요, 님들아. 잘 생각하고 신사답게 행동하세요. 신들의 요리, 벤티의 요리, 종려의 요리, <laughs> 시뇨라 요리 뭔데? <laughs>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제 더미를 만들어버린 거죠. 간단하게 미디움 정도로 구우려고 했는데 너무 super well-done이 되어버렸지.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나히다 음식이고요. 이거 진짜 푸리나 음식인 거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예쁘게 생겼다. <laughs> 시뇨라 전기구이 사시미 뭐야? 시뇨라 가스오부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아, 갇혔어요. 네, 선령 <laughs> 함정에 걸렸네.
넌 못 지나간다.
역시 푸갈통이다. 아니 <laughs> 선령을 미끼로 해가지고 푸리나를 잡았더니 바로 그냥 잡혀버렸죠. 못 나가는 거임? 하긴 여기에서는 저거를 때려야 되니까. 오, 나왔다 나왔다. 어떻게 뚫고 나왔네. <laughs> 개웃기네. 내가 봤을 땐 저거 시스템 자체가 선령이 저기로 딱 들어가면은 조개가 닫아가지고 밖에서 선령 저기로 들어갔네 하면서 때려가지고 다시 열어서 선령을 끌고 가야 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선령이랑 너무 겹쳐서 가다 보니까 선령이랑 같이 갇혀버린 거죠. 파리지옥이었네. <laughs> 푸리나가 파리라는 거예요? 파리나. <laughs> 백출 오열. 요이미야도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푸리나 화력 드드. 기원 총계 약 30대 1 정도라고? 이거를 획득한 횟수를 얘기하는 거구나. 74,000대 2400이야? 백출 진짜 개불쌍하다. 그 와중에 근데 무기는 또 획득이 이쪽이 더 많을걸? 저놈의 백출 전무 2개 뽑고 그 다음에 푸리나 전무 뽑아가지고. 자, 이럴 거면 그냥 5성을 하나 더 주는 게? <laughs> 와, 사성 종류별로 다 나오네. 야, 10뽑을 했는데 캐릭터만 5개가 나오냐 어떡해. 이거 뉴비 계정에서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진짜 뉴비 좋아 죽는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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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